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여유를 갖고 산다라는 게 이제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 어떤 사람이 외국에 이제 나가서 지내다가 한 십 년 만에 한국에를 왔대요. 그런데 그 사람이 볼 때, 아, 사람들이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졌나? 이런 게 이렇게 탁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느껴집니까? 물었더니 뭔가 이렇게 여유가 없이 빡빡하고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팍 이렇게 터질 것 같은 이게 좀 무서운 느낌을 주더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게 보셨어요? 하고 이제 제가 좀 깨우뚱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어떤 외국인 부부가 이 세계 여행을 다니는데 그 부부는 한국이 참 좋다 좋다 이렇게 하는 인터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이제 그 외국인은 뭐라 그러느냐 하면 이 호주 사람인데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좀 냉정맞대요. 어? 너는 너, 나는 나. 그래서 절대로 주변 사람들이 바운더리를 넘어오지 않도록, 물론 이쪽에서도 상대의 바운더리를 넘어가지 않는 게 이게 아주 체득화되어 있는 사람들이라 그래요. 또 반면에 미국은 너무나 이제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여서들 하여튼 돈, 자본주의 뭐 이런 걸로 막 치달아가니까 무슨 좀 아수라장 같은, 응? 그런 뭔가 치고받고 뭐 좀 치열한 그런 분위기를 주는데, 이제 동양에서도 그 일본 사람들은 아주 친절하고 뭔가, 뭔가 이렇게 나이스한데 문제는 좀 어두움을 준대요. 이렇게 좀 칙칙하고, 어? 이게 좋게 말하면 이제 차분함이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조금 묵직하고 어두운데, 와, 한국에 와서 보니까 아주 뭐 이게 욱신욱신할 정도로 이게 밝고 생동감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 그것도 좀 그럴 수 있겠다 하고 동의를 했는데, 이 똑같은 이 이제 현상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너무 어? 빡빡하고 여유 없어 보인다 그러고, 이제 어떤 사람은 상당히 생동감이 있고 생기 있어서 밝아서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누구 말이 더 좋은지 이게 또 이제 모호한 이야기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현상을 볼 때 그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라기보다 자기 그 심적 상태나 자기 관점으로 이렇게 조망을 하는 거지, 그게 절대적으로 맞고 틀리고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저는 요즘 그 한국 사람이 십 년 만에 한국에 와서 봤더니 그 깜짝 놀랄 정도로 빡빡하고 여유 없어 보인다. 이제 이런 말에 오늘은 조금 무게를 싣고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 여러 사람들이 함께 단체 생활을 하는 게 우리 사회적 존재 아니겠어요? 집안에서도 가족하고 살고 바깥에 나가면은 뭐 이웃이든지 어느 커뮤니티든지 아니면 직장에서든지 늘 우리는 이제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대끼면서 더불어서 사는데, 우리가 정말 이게 유순하게 사는 첫째 덕목은 상대가 무슨 말이든지 스스럼 없이 나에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허락, 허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주변 사람들은 뭐 보고 느낀 대로 마구마구 떠들고, 그렇게 해야 그분도 속이 풀리고, 어? 예, 뭔가 쌓이는 게 없지요. 근데 이제 이쪽에서 어 저것 봐라, 나에게 그딴 말을 해? 아이, 지는 얼마나 잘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그냥 흘러가도록 이렇게 처리 안 하고 괘씸하게, 어? 좀 웃기게 또는 비평적으로 이렇게 그런 것들을 걸르면은 이제 상대방도 말 잘못했다간 뭐 날벼락을 맞을지도 모르니까 아무래도 긴장하고 조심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그 사람의 성숙도는 뭐 이제 성숙도를 측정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떠한 얘기든지 걸림없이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응? 성숙한 사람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이제 물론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얘기가 그 적중할 수도 있고, 어? 너무 부정적으로, 어? 이게 나를 조금 평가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얼토당토 않게 그 사람의 관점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렇게 귀담아 들어보면은, 만약에 내가 들어서, 어? 적합한 얘기라면, 즉 내가 그렇게 그렇게 그 사람이 생각하거나 여기게끔 행동하는 단서를 보여주었으니까 그이가 그렇게 여겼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내가 단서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보여주는 단서를 조금 더 다듬거나, 응? 그런 것들을 좀 세련되게 다듬을 기회가 되고, 또 이쪽에서는 전혀 어? 그런 단서를 보여주지 않았는데 이제 상대가 곡해를 하거나 어? 또 자기 식대로 삐딱하게 꽈서 어? 어쩌고 저쩌고 한다면은 그때는 더 쉽게 아, 어? 저 사람이 좀 그런 성향이 있구나. 근데 그 사람의 문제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의 문제를 내가 듣고 괘씸하다. 어? 뭐 지는 얼마나 잘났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노여워하거나 삐죽거리면은 그 사람의 어떤 언행을 그 사람의 몫으로 온전히 돌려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쩌고 저쩌고 한 거에 내가 휘말리는 격이 된다는 얘기. 이렇게 남의 어, 언행에 우리가 휘말려 들어가서 어, 뭔가 울근불근해서야 되겠느냐는 얘기예요. 그 전에 이제 어, 뭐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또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옛날에 이제 부처님이 자기가 깨달은 거를 이제 이렇게 뭔가 펴면서 이제 여러 군데를 다녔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떤 사람이 응? 자기가 공들여 키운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가 이 부처님의 이렇게 법문을 듣고서는 그쪽이 더 합당하다고 여겼는지 그만 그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먼저 스승이 너무너무 속상하고 응? 아주 화가 치미니까 이쪽을 찾아가요. 부처님 있는 데 찾아가서 막 아글아글 쓰면서 있는 욕 없는 욕을 이제 다 퍼부은 거예요. 그런데 이 부처님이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둬요. 그렇게 이제 어? 반응을 안 하니까 이쪽 사람이 있는 대로 퍼붓고 이제 돌아가니까 이 부처님의 시자였던 사람이 물어요, 부처님께. 어? 그 사람이 저렇게 황당한 욕을 막 퍼붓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이 부처님이 그 자기 그 시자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내가 예를 하나 들어주겠다. 어? 어떤 사람이 음식을 잔뜩 만들어 놓고 나를 초대했다고 하자. 내가 그 초대에 응해서 그 집에 갔는데 어? 그 음식을 입에도 대지 않고 내가 돌아왔다면은 그 나머지 음식은 누구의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시자가 아, 그거야 당연히 그 음식을 만든 사람의 거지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맞다. 그런 이치다. 어? 그 사람이 나에게 퍼부은 욕을 내가 맞이 않으면 고스란히 그 사람께 되고 만다. 그러니까 남이 서투르게 하는 거에 말려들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참, 음?
수긍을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응? 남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그거는 그 사람의 수준이고 그 사람의 관점이고 그 사람의 곡해라는 얘기예요. 그런 거를 내가 어, 노여워하거나 삐죽거리거나 이러면은 이게 이제 말려드는 거라는 얘기예요. 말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남의 장단에 내가 말려들어서 되겠느냐는 얘기예요. 우리가 뭔가 기분 나쁘게 살거나 기분 좋게 사는 거는 사실은 엄밀히 말해서 상대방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내가 그거를 어떤 식으로 인식하고 처리하느냐 하는, 즉 나에게 달려있다는 얘기예요. 나에게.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떠한 자극이나 언급, 나에 대한 평가가 오더라도 아, 그렇구나. 아, 저 사람은 그렇게 봤구나 해서 이쪽 귀로 들고 이쪽 귀로 이렇게 흘려보내듯이 그냥 쓱쓱 지나치시라는 얘기예요. 저 이제 저도 얼마 전에 어떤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 다 제가 아는 분들이에요. 아는 분들인데 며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분위기가 묘하게 조금 뭔가 처음에 이렇게 왁자지껄하고 유쾌하던 분위기가 살짝 이렇게 칙칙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어떤 한 사람이 별 생각 없이 무심코 한 얘기인데 그거를 들은 이 사람이 어쭈 저것 봐라. 지가 나를 얼마나 잘한다고 벌써 이렇게 조금 삐쳤어요. 그러니까 이 말 한마디, 시선 하나가 이 사람을 향해서 갈 때 조금 썰렁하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썰렁하게 가니까 이 사람은 영문도 모르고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어? 삐죽거리지? 하니까 또 이 사람도 처음에 보였던 그 덕풀덕풀 하던 태도를 이제 이렇게 싹 죽이고 아주 이제 공식적으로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이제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 분위기가 점차 점차 이렇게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어? 그까짓 게 뭐라고 그런 거에 벌써 이렇게, 어? 에너지 소모를 하고 사느냐는 얘기요. 이렇게 흘려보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어? 아무것도 아닌데, 어? 우리가, 어? 우리가 그 뭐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떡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삐죽삐죽 하면서 이제 그거에 날카롭게 반응을 하니까 이 소중한 시간을 엉뚱한 거에 소모하는 그런 기분이 들으니까 제가 아, 깝깝하다. 어? 이 소중한 시간을 어째 저런 거에 허비하고 사느냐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참 이 삶이라는 게 이게 무한정 이어지는 게 아니라 딱 시간이 되면 우리가 다 너나 할 것 없이 퇴장하고 말잖아요. 그러니까 응? 이 소중한 시간을 가급적이면 유쾌하게 너그럽게 헐렁헐렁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그 가족 간에 또는 가까운 사람들 간에 신경전을 많이 하고 계시죠? 한번 응? 이렇게 되돌아보고 살펴보시라는 얘기요. 사실은 뭐 그렇게 대단한 걸 갖고서 응? 신경전을 벌이는 게 아니라 그 미세한 어투, 토시 하나, 응? 그런 눈빛 하나, 응? 이런 거 갖고 신경전을 벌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듯이 손해가 많다는 얘기예요. 부디 응? 너그럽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